이십일 세 신사생은 대인관계에 주의하세요. 삼십삼 세 기사생은 소비 지출 계획을 잘 세우세요. 사십오 세 정사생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좋은 시기예요. 오십칠 세 을사생은 아랫사람과 대화로 갈등을 해결하세요. 육십구 세 계사생은 말로 인한 언쟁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 정명환 법사입니다. 무더위가 지속되는 음력 유월입니다. 음력 유월에는 삼복더위가 있어요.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자외선 차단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신축년 음력 유월 뱀띠 운세 상세히 짚어드리기 전에 나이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. 이십일 세 신사생은 대인관계에 주의하세요. 삼십삼 세 기사생은 소비 지출 계획을 잘 세우세요. 사십오 세 정사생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좋은 시기예요. 오십칠 세 을사생은 아랫사람과 대화로 갈등을 해결하세요. 육십구 세 계사생은 말로 인한 언쟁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나이별 운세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이십일 세 신사생은 대인관계에 주의하세요. 친구와 다툼의 소지가 있을 수 있으니 갈등을 잘 해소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만 조심하시면 즐거운 여름을 보내실 수 있어요. 삼십삼 세 기사생은 소비 지출 계획을 잘 세우세요. 즐거움과 기쁨이 있는 시기이므로 그만큼 소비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계획을 미리 세우시는 게 좋아요. 사십오 세 정사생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좋은 시기예요. 바닷가 여행을 하고 그동안 쌓여있던 스트레스를 풀고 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네요. 하지만 밤에는 사고 주의하세요. 오십칠 세 을사생은 아랫사람과 대화로 갈등을 해결하세요. 아랫사람과의 인연이 꼬여있는 분은 좋게 해결하신다면 큰 행운도 올 수 있어요. 단 구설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육십구 세 계사생은 말로 인한 언쟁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계곡이나 물가에서 스트레스를 풀고 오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네요. 그러면 금전운도 따를 수 있어요. 건강도 미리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신축년 음력 유월 원숭이띠 운세 상세히 짚어드리기 전에 나이별 간략하게 보겠습니다. 삼십 세 임신생은 휴가는 먼 곳보다 가까운 곳으로 가는 것이 좋아요. 사십이 세 경신생은 마음의 평화로움, 즐거움이 있어요. 오십사 세 무신생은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. 육십육 세 병신생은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나이별 운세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삼십 세 임신생은 여행을 계획하신 분은 먼 곳으로 떠나기보다는 가까운 곳으로 계획하셔서 다녀오시는 게 좋아요. 친구, 지인분들과 시간 잘 보내시고 사고수가 있으니 유의해 주세요. 사십이 세 경신생은 마음의 평화로움, 즐거움이 있어요. 부모님께 효도하시면 그만큼 행운도 따라옵니다. 그러니 기회를 잘 잡으셔서 행동하세요. 오십사 세 무신생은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세요. 가정화합이 잘 이루어지므로 자제분들과 시간을 잘 보낸다면 답답함이 풀어지면서 소원이 달성됩니다. 육십육 세 병신생은 여름 땡볕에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자손으로부터 빛을 보는 시기입니다. 즐거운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신축년 뱀띠 원숭이띠 운세 마치겠습니다. 알고 가셔서 잘 풀리는 유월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